사도 베드로는 이 세상의 풍조가 우리를 아무리 뒤흔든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기만 한다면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할 수 있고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주실 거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영성가들은요, 어떤 사람에게 예수님 닮은 성품이 보이면 바로 그 성품 안에 예수님께서 거하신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랑이라는 성품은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성경에서 사랑과 함께 꼭 등장하는 개념은요, 바로 완성이라는 개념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랬죠. 아무리 율법을 잘 지켜도 소용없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있어야 율법은 완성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예수님께서 실패한 베드로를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를 물으셨어요. 실패한 거 상관없고 중요한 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이다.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서슴없이 내 양을 먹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모든 것을 완성시키기 때문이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여러분, 내가 예수님과 관계 맺되 예수님을 전혀 의지하지 않고 내가 알아서 내 문제 다 해결하고 독립을 선언하는 것은 사랑 없는 관계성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맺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니느웨로 가는 순종도 했습니다. 믿음도 있었죠. 그에 따른 조화와 실천도 있었습니다. 덕스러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 없었고 니느웨 사랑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불완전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다가 하나님의 뜻도 사랑하는 것, 덕에 사랑을 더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 받으려고 봉사하고 섬기는 거 맞아요. 그것도 틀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는 오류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게 사랑 없는 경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경건의 사랑을 더한 것입니다. 어느 발레단에 청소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어린 딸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만 이 청소부 아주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죽고 말았습니다. 이 발레단의 고용주는 이 청소부 아주머니의 딸인 소녀를 불쌍히 여겨서 새로운 청소부를 뽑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대로 이 소녀를 이 발레단의 청소부로 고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는 어려서부터 자라면서 본 게 발레고요. 들었던 음악도 발레 음악이에요. 그래서 꿈도 발레리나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것은 이 소녀가 절름발이였다는 거였어요. 어느 날 이 소녀가 청소를 하다 말고 혼자 춤을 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발레단을 감독하는 교수가 지나가다가 그 기괴한 모습을 목격했어요. 그는 깊은 통찰력으로 이 소녀의 사정을 순식간에 꿰뚫어 볼 수 있었습니다. 저 소녀는 발레단에서 자라서 어머니를 여의고 발레를 하고 싶지만 발레를 할 수 있는 경제적, 육체적 여건이 되지 않는구나. 그리고 이 교수는 직접 이 절름발이 소녀를 발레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말할 수 없는 친절로 소녀에게 레슨을 했지만 소녀의 춤은 늘지 않았어요. 소녀는 교수에게 하소연했습니다. 발레를 잘 못해서 속상하다고요. 그러자 교수가 물었어요. 얘야, 넌 왜 발레를 잘하고 싶니? 그러자 소녀는 말하기를 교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요. 그러자 교수가 말했습니다. 난 이미 기쁘단다. 나를 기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나를 신뢰하고 즐겁게 나와 함께 그냥 춤을 추자꾸나. 이 소녀가 내가 자기 욕심에 사로잡혔었구나. 그걸 알고 내려놓자 놀랄만한 발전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제 교수님과 함께 춤을 출 때 잘 추건 잘 추지 못하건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그들이 춤을 출 때는 이미 천국 가까이 간 것과 같은 기쁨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름발이 믿음과 덕, 절름발이 지식과 절제, 절름발이 인내와 경건, 절름발이 우애와 사랑, 그렇게 쩔룩쩔룩거리면서 예수님을 닮아갈 겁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얼마나 잘 닮았는지 잘 닮지 못했는지를 따지지 않으십니다. 다만 우리가 주님을 닮고 싶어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그 모습 자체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죠. 나와 함께 춤추자꾸나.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그 모든 것에 사랑을 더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모습 자체로 주님은 이미 우리를 기뻐하십니다.